우리의 삶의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완성된 하나님의 복음을 교회에게 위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2절 이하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blessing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blessing과 권한을 주신 것이죠. 마가복음 13장 33절 이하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 모두에게 권한을 주시고 각자 해야 될 일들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다는 것이죠. 이 권한이라는 헬라어는 엑수시아라는 단어인데 특별한 특권과 지배력을 의미합니다. 심지어 사법권을 통한 권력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상속을 받고 또 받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유산, 하나님의 헤리티지를 주셔서 이 땅을 살아나갈 때 우리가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나가도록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동일한 권한, 하나님의 sonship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놀라운 하나님의 그 헤리티지를 누리는, 그리고 세상 가운데 흘러보내는 하나님의 축복의 플랫폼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2장 20절, 마태복음 25장 14절 이하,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나무그릇 이렇게 다양한 그릇들을 빚으셨는데 재료만 다양한 것이 아니라 그 사이즈와 넓이와 깊이도 다양한 그릇들을 하나님께서 빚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5달란트, 또 2달란트, 1달란트 다양한 달란트로 다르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은사들을 다양하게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다르다는 것은 차별이 아니라 차이입니다. 다르다는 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름을 통하여 우리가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그 통일된 연합과 다양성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고 한 성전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비교하기를 좋아합니다. 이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비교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어 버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벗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바라보는 대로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각을 잃어버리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우울증, 조울증에 반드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와 행복은 없고요. 항상 불평과 원망과 그러한 일들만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자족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외모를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재능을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IQ를 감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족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모든 환경들을 감사하며 자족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시는 정체성을 지키는 끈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동일한 한 므나씩을 주시고 다양한 달란트를 주시는데 그것을 받은 사람의 태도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착하고 충성된 청지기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청지기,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6절 이하, 누가복음 19장 16절 이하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청지기로 세우시고 위임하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든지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중간은 없어요. 마치 우리가 한 달 일을 하고 월급을 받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청지기로 위임하신 뒤에 결산하는 날이 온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갔다가 이제 왕으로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결산의 날, 심판의 날, 그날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19절에, 누가복음 19장 15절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한 므나씩을 동일하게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됐나 보자. 또 하나님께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다 다르게 주시고 니네 어떻게 인생을 살았는가 보자 라고 하는 결산의 날이 우리 한 명 한 명 모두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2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 받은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게, 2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에 해당하는 대가만 지불하면 되지만 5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2달란트보다 훨씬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동일한 2배의 결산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면 반드시 많은 대가를 지불할 것에 대해서 요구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결산법과 세상의 결산법은 전혀 다릅니다. 누가복음 19장 14절에 그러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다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싫어하는 자다라고 말하세요. 더 나아가서 뭐라고 하냐면요, 누가복음 19장 27절에 예수님이 내 원수다라고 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을 향해서 악하고 게으른 그 청지기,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시고 므나를 주시고 은사를 줬던, 그러나 악하고 게으른 삶을 살았던 그들을 향해서 내 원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중용은 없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청지기가 되든지 악하고 게으른 청지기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한 므나씩을 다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다 다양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이것 가지고 비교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 속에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가 착하고 충성되게 그것을 가지고 잘 경영하면 되는 것입니다. 많이 하나님이 준 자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찾으십니다. 많은 것을 줬는데 그것을 안 하면 성경은 많이 더 맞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결산의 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네 인생을 살았나 보자, 그것을 갖고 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